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박초롱 기자 등호사인 노후 차량을 대신해 새로 투입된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전동차에서 최근 잇따라 문제가 나타나고 있다. 서울교통공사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 오전 일곱 시 이십이 분께 이 호선 잠실역에선 전동차 출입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아 승객 전원이 하차하는 일이 있었다. 센서 오작동이 원인이었던 것으로 전해졌다. 전동차는 삼성역에 있는 중앙유치선, 여객차가 머무를 수 있도록 마련하여 놓은 선로에 대기하다가 차량 기지로 돌아갔고 승객들은 다음 열차를 탔다. 문제가 된 전동차는 지난 팔월 시험운전을 거쳐 구월 삼십일부터 영업운전에 들어간 이 호선 새 열차다. 현재 신규 열차 한 개 편성, 열향, 이 이 호선 승객들을 실어나르고 있다. 출입문 고장이 발생하기 하루 전날인 십이 일에도 문제가 있었다. 새 열차 창문에 금이 가 불안하다는 시민들의 신고가 잇따랐다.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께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성수역으로 향하는 열차의 유리창에 균열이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으나 교통공사는 한 시간 정도가 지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께 성수역에서 승객들을 모두 하차시켰다. 이틀 새 같은 차량에서 문제가 두 차례 발생한 셈이다. 교통공사는 한파나 외부 충돌로 창문에 금이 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조사 중이지만 아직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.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는 이 호선 전동차 교체는 노후화로 인한 잦은 사고를 막기 위한 것이다. 천구백칠십사 년 일 호선부터 개통한 지하철이 올해로 사십사 년째를 맞아 시설 노후화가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자 서울교통공사는 낡은 전동차를 순차적으로 교체하기로 했다. 가장 승객이 많은 이 호선은 지하철 일, 팔 호선 중 사고가 가장 잦은 곳이다. 지난 사 년간 이천십사 년 이천십칠 년 팔월 발생한 사고의 사십 퍼센트, 십칠 건, 가 이 호선에서 났다. 이에 서울교통공사는 새 전동차를 발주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 호선에 신규 차량을 투입하고 있다. 올해 말까지 다섯 개 편성, 쉰 향의 새 열차를 투입하고 내년까지 백오십 향을 추가 운행한다는 방침이다. 쇼파워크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 십사, 사십이 송고.